오늘 미국의 제사십육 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올해 만 칠십팔 세로 미국 역대 최고령 대통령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최연소 상원의원에 선출된 뒤 삼십여 년 의정 생활을 하고 부통령까지 역임했던 워싱턴의 주류 정치인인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최근 들어 미국의 위상과 지도력 재건에 강한 의지를 밝혀왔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Joseph R. Biden Junior
조셉 로비네트 바이든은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생으로 올해 만 칠십팔 세입니다. 미국 역대 최고령 대통령 기록을 갖게 된 조 바이든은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 역사상 최연소 상원 의원 가운데 한 명으로 당선된 이래 여섯 번 연속 상원 의원에 선출됐습니다. 삼십여 년의 의정활동 기간 법사위원회와 외교위원회 위원장 등을 역임했고 부통령을 거쳐 미국의 사십육 대 대통령이 되기까지 반세기 가까이 워싱턴 정계를 지킨 거목이자 산 증인입니다.
That process. Uh...
동부 펜실베니아주 강업도시 스크랜턴에서 아일랜드계 가톨릭 가정의 삼 남 일 녀 중 장남으로 태어난 조 바이든은 아버지의 잇따른 사업 실패로 열한 살 때 델라웨어주 윌밍턴으로 이주했습니다. 활발하고 낙천적이었지만 어릴 때 말을 더듬어 놀림을 당하기도 했는데 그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를 극복했습니다. 델라웨어 대학교를 거쳐 시라큐스 법률전문대학원을 나온 뒤 변호사로 활동했던 바이든은 대학 동창인 닐리아와 결혼해 세 자녀를 얻었고 천구백칠십이 년 삼십 세 나이에 연방 상원의원 선거에서 공화당 현역 의원을 꺾고 당선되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달 교통사고로 아내와 한 살 딸을 동시에 잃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어린 두 아들이 입원한 병실에서 상원의원 취임 선서를 했던 바이든은 이후 워싱턴에서 델라웨어주 자택까지 기차로 왕복 네 시간씩 출퇴근하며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재혼한 질 바이든 여사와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아픔은 또 다가왔습니다. 델라웨어주 법무장관까지 지내며 정치 후계자로 여겨졌던 장남 보우가 사십육 세의 뇌종양으로 숨을 거둔 겁니다. 차남 헌터는 마약 중독과 탈세와 비리 의혹 등으로 구설에 올라 바이든의 정치 경력에 흠집을 내기도 했습니다.
With great honor and humility, I accept this nomination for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바이든은 세 번째 대권 도전 만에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이천팔 년 경선에서는 정치 신예 버락 오바마 후보에게 밀려 중도 사퇴했지만 부통령 지명을 받아 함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과 존경을 받던 그는 이천십육 년 다시 대권 도전의 기회가 왔었지만 한 해 전 장남이 사망하자 꿈을 접었습니다.
That's why today I'm announcing my candidacy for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사월 조 바이든은 민주당 대선 경선 출마를 공식 선언하며 세 번째 대권 도전에 나서 승리를 안았습니다.
Folks, America's an idea. I pledge to be a president who seeks not to divide, but unify, who, who doesn't see red states and blue states, only sees the United States. I sought this office to restore the soul of America, to rebuild the backbone of this nation, the middle class, and to make America respected around the world again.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과 현역 대통령의 선거 결과 불복이라는 대혼란 속에 사십육 대 미국 대통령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America is back.
조 바이든의 집권 청사진은 외교, 안보, 경제, 이민 등 모든 분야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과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 정책이 국제무대에서 미국의 위상을 약화하고 미국의 이익을 후퇴시켰다며 동맹국과의 관계 회복, 더 나아가 미국의 지도력 회복을 대외 정책의 기조로 삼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이번 대선 과정에서 극명하게 드러난 분열과 대립을 어떻게 봉합하며 통합할지가 새 행정부를 이끌 바이든 대통령의 가장 큰 직면 과제가 됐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